야, 짜, 아, 빠졌다, 씨. 끌고 간다. 아, 짜, 빠졌다. 와, 근데 일부러 안 잡는 건 모르나?
알죠.
알지? 내가 잡아보면 angler들 못 잡는다, 이거. 아, 빠졌다. 망했다, 씨. 내가 가다 들어갔다가 죽을 뻔했다, 진짜. 한 오백 미터 들어갔는데 길이 없더라고. 다시 물 이만한 오는데 또 나왔거든. 이제 지쳐가지고 또 딴 데 가봤거든. 아, 물이 딱 요까지만 빠져주면 좋겠구만, 그죠? 저, 저런데 공략하면 되는데. 그러니까 수위가 좀 어중간해. 근데 angler 분들도 잡기 힘들 것 같아. 차라리 수위가 좀 빠져가지고 본류 때에 연결이 되는 데서 하면 좀 나을 건데, 지금 이 커브에 고기가 다 박혀 있는 것도 아니고, 자, 고기가 산발적으로 나오네, 이제.
그럼 이제 어떻게 해보실까요?
어, 오전에 갔던데, 이제 오후니까 한 번 더 어, 해보고, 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래도 만만한 자리를 오전 오후를 나눠서 치는 것도 좋거든. 나는 어차피 내가 여기 사는 사람이면 내일 또 오면 되는데 체크해보고 이제 뭐 내려가든지 이래야 되겠지, 그지? 그래, 한번 해봅시다. 고기가 있을 만한 데는 빠른 탐색으로 한번 해볼게. 지금 또 오후 되면 애들이 봐봐, 지금 뭐가 움직이지? 뭔가는 모르겠는데 뭐가 라이징을 해. 뭐 배스인지 뭔지는 모르겠어. 하여튼 사냥하는 소리는 안 나는데 고기가 요 앞에까지 이제 들어오긴 들어왔어. 뭐. 그리고 이제 만약에 피딩이 걸리면 얘들이 오후에 같으면 공격을 좀 세게 할 것 같아. 빠른 패턴을 한번 싹 훑어봅시다. 그 애들을 좀 깨울 필요는 있는데, 이제 베이트 피시가 많이 다닌다, 이제 피딩 시간이다, 식사 시간이다, 이런 느낌이 있다, 이가. 피라미들 양이 좀 많아지는 느낌. 요래하면 애들이 좀 동조를 하는 게 있거든. 고기 많이 주변에 있으면. 근데 이거 필수적으로 그냥 계속 해주는 것도 괜찮아. 이렇게 부드럽게 해주면 돼. 둔탁하게 하지 말고. 요런 거 하기는 쉽다, 이가. 맞지? 대충 하는 거는 쉽지, 그제? 그냥 이리 쓱 이리 해주면 딱 베이트 피시 같다, 이가. 구석구석 이리 싹 해주고. 이제 급한 하다 여기 있으면 바로 티 올라오지, 이제.
집어하시는 거예요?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억수로 깊게 간다, 이거. 저런데 가도 no sink는 잘 안 걸려요. 겁낼 필요가 없어. 사사사 달래면 어지간하면 다 나와, 어지간하면. 쉽게 나온다, 이거. 잘못 맞다가 탁 당기면은 핑 돌거든. 그때 이렇게 말리거든. 살살살 달래가면서 라이브하게 부드럽게 하면 효과가 이런 데는 더 좋아.
바람도 불고 딱 뭐 피딩하기 딱 좋은 시간이네. 어? 피딩하기 딱 좋은 시간이네. 딱 또 이런 데 또 나오면서 또 해보면 됩니다. 또 어차피 뭐 나오는 길이니까. 좋은데 고기만 있으면 막 시, 정말 재미있는 자리다. 막 일 번 타겟, 이 번 타겟 이마 쫙 있네. 막 구석구석 저 안에 애들이 볼 때는 이런 데 있으면 부담 없이 바로 반응한다. 아, 저기 하드 베이트를 던져야 되는데 내가 지금 일하고 있다니까. 아, 고기만 조금만 있으면 그 topwater 같은 거 있지. 전데 틈새에 탁 던지어 갖고 빡 하는 거 있다 이거. 오전에 했던데 다시 그대로 하면. 어, 고기 있다. 고기 있는 거다. 저거는 고기 있는 거다. 아, 빠졌다. 올라오다 나오면 딱 꼽히군요. 짠챙인갑다. 딱 던지니까 옆에 나무가 끄떡하지. 그게 고기 움직이는 거야. 아, 이것도 오픈됐다. 부드럽게 딱 해놔. 포인트 파괴. 작은 놈인가 봐. 훅 세트이 안 되는 거 보니까. 요 이빨 자국이 있네요. 운니가 좀 크다 했지, 두 개. 여기 하나, 이쪽에 하나. 후킹 진짜 안 되는 각도로 요리, 요리 물었다. 아, 기분 나쁘네, 진짜. 요렇게만 좀 물던 거. 한 삼십 급은 될 것 같은데. 아이, 자식들 좀 똑띠 사냥해봐라, 좀. 봐봐라. 오전에도 내가 쑤시 있잖아, 이제. 어. 딱 아까 그대로 딱 나가고 있거든. 야, 그래도 야, 있다. 그러니까 구석구석 해보니까 고기는 있, 있기는 있다. 혼자 와서 소마 볼 정도는 충분히 나올 것 같은데. 내가 오늘 랜딩을 아, 오십 퍼센트가 안 되네. 아, 랜딩이 너무 떨어지네. 있는데 자기가 반응 안 하는 경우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그렇지. 그러니까 시간대를 달리해서 두드리 보면 또 반응할 놈들은 또 하거든. 있어. 아까는 오전에는 좀 흐름이 없었는데 이제는 애들이 좀 흐름이 약간 움직이는 느낌이 든다 이거. 원래 요런데 요런 조건이면 topwater가 엄청 잘 되거든. 위에 부여물이 있으니까 상당히 재밌지. 근데 자기도 부담 없이 와서 때리피고 밑으로 싹 따라오니까. 근데 아직까지 그 패턴은 아닌 것 같네. 요, 요 풀 안에서도 움직임이 있다. 그리고 나 지금은 정밀 낚시를 좀 해봐야 되겠어요. 참. 하네, 요런데.
어, 아이, 짜치, 짜치, 있다, 있다, 있다. 아이. 나부터. 들는데 입질해가지고, 있다, 있다, 또 왔다, 왔다. 이 새끼. 여유줄을 좀 더 줘야 되겠다. 아, 이 작은데. 이것도 봐. 장애물이 딱 어두우니까 딱 있어.
많아요.
고기 많아, 그래. 오전에 그리 반응 안 하더만은. 그러니까 얘들이 조금 깊숙이 이제 박히뿐에 지금 그러고 보니까 또 있어. 있는데 피딩이 아니고 활성도가 떨어지면 안 나대고 딱 박혀 있네. 나는 커버가 좋아서 나름 좀 돌아다닐 줄 알았는데 딱 그냥 박혀갖고 꼼짝을 안 하네. 자기들 피딩 돼야 움직이는 것 같은데. 원래 이런 데도 좋거든. 아이고, 시끄러워라. 뭐지? 아, 아까 저기도 던지지, 오전. 여기, 여기도 오전에 해, 했던 자리인데. 송 피디 그 편집하지 마라. 그 편집하지 말고 땅이 울리갖고 지금 고기 다 도망갔겠다. 자리가 아까 요 자리보다 더 좋은데 그늘이 앉아서 그런가. 아, 살아있는 이런 게 하나씩 있네. 나도 아, 갈, 갈 뻔했다, 야. 오늘 너무 많이 걸었다. 아, 너무 많이 걸어가지고. 이 짜, 짜치들이 좀 있다, 야, 있기는. 등발 큰 아들 같으면 그냥 사정없이 때려 빗긴데. 있어, 있어. 아, 진짜. 봐, 수심 깊지? 일 미터 이리 나온다, 이거. 내가 오전에 아까 요 멘트가 있을 거야. 요런 자리 내가 억수로 좋아한다 했잖아. 많이 잡고. 특히 요런데, 요런데 은근히 재밌는데. 아, 요즘에는 왜 이런데 고기가 안 나와? 여름에 요런데 타버트 버징 해도 재밌고, 의외로 대물들이 요런데 잘 들어오는데, 요런데 입구, 요 코너 요런데. 와, 참 이건 내가 좋아하는 자리인데 고기가 없네. 이런데, 이런데 나와야. 아, 이상하게 오전에 그래 반응을 안 하더만은. 위에만 지저분하지 밑에는 물이 충분하기 때문에 고기들이 저런 데서 나중에 피딩 많이 하거든. 어, 요런 데 딱 펀칭해요. 수심이 오십 이상은 다 나와. 짜치들이 되나. 생각보다 수심이 잘 나온다. 어? 여기도 한 마리 먹어. 있다, 있다, 고기 있다. 야, 짜! 아, 빠졌다, 씨. 아, 왜 이리 빠지지? 와, 이번에는 사이즈 좋았는데 무게가 확 실리있다. 내가 이 하고 요 줄 바르는데 끌고 가가지고. 있다, 있다, 고기 있다.
야, 자, 아, 빠졌다, 씨. 이건 이번에 내 실수가 좀 있었다. 와, 씨. 봐봐라, 커버 억수로 좋다, 이거. 아, 빠졌지? 달리 있나? 오전하고 완전히 틀리지? 희한하네. 자, 이제 집중을 합시다, 좀. 너무 많이 못 잡는 것 같다, 오늘. <laughs> 집중 좀 해야 되겠다. 방심하는 거는 실패의 요인이 된다. 아까 놓친 애들은 또 나올 때 하면 잘하면 또 반응할 수도 있으니까, 어차피 나오면 한 삼십 분 이상 시간이 소요되니까 나중에 또 나올 때 또 한번 더 해봅시다. 아, 여기도 나무가 딱 좋은데 가운데에 딱 들어가면 확실히 코너 쪽에는 반응을 좀 하는데 약간 중심부 쪽으로 오니까 반응을 조금 안 하는 것 같네. 수심은 잘 나오고 있고. 어, 나무 끌고 간다. 아, 짜 빠졌다. 와, 와. 근데 일부러 안 잡는 건 모르나? 알지? 내가 잡아보면 angler들 못 잡는다, 이거. 있는 데만 내가 집어준다, 이거. 한 삼십 급 되겠지. 재밌네. 어, 고기 천지네. 아, 전부 다 나무를 내가 보고 있었거든. 다 나무에 진동이 오네, 보니까. 두두둑 이래 하네, 이 아들이. 스키핑 하지 마세요. 펀칭 하세요, 펀칭. 힘들게 스키핑 하지 말고. 아, 고기가 많아요, 많아. 없는 게 아니고. 괜히 바로 쓸데없는 데 갔다 해가 오후 피딩 한 번 더 체크하니까 고기 엄청 많네. 여기 콘크리트가 보니까 앞에 막혀 있으면 안 들어오니까 지금 여기 막혀 있는 것 같아요. 피딩하는 소리는 안 나지, 그지? 아직까지, 그지? 피딩하는 소리가 나면 또 스키핑 팍 해가지고 또 깨워갖고 이래 하는데 아직까지 여기 탁 박혀 있는 거 보니까 아직까지 피딩 시간은 안 된 것 같거든. 어, 좀 조금 늦게 움직이는가 봐, 아들이. 오후에 체크를 해보니까 깊숙이 들어왔네, 그지? 수심 억수로 많이 나오네. 어메. 아, 아,
아이고야.
이런 사이즈 딱 폴링할 때 우트게 바랐다고.
다 이런 거였을까요?
아니 아니 무게가 틀려. 내가 지금 요 라인이 쓸렸어요. 딱 던지고 나서 아, 큰 거 물 것 같은데 예감이 들고 또 수심 깊다 이야기했지. 뭐가 쎄한 기라 입질이 들어와. 그래서 약간 부드럽게 했는데 오늘 반탕을 해야 되는데 반탕을 못 하네. 아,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오네. 제가 기둥 기재는 데서 한 마리 팍 튀나배. 자, 제가 볼 때는 요 정도에서 고마하고 나가면서 펀칭. 어, 오전에 들어왔을 때와 오후에 들어왔을 때 패턴이 완전히 틀리네. 스키핑 쪽은 거의 반응이 없고 펀칭에 박혀있네. 의외로. 나가면서 뭐 해봐야 의미는 없을 것 같은데 우리 angler분들 요 커버는 화려하고 좋은데 스키핑 하면서 펀칭 하면서 이래 하면 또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고기는 많아. 내가 오늘 너무 못 잡았어.
탑정호 좀 느낌은 어떠세요?
좋지 뭐. 이런 데가 어디 있노? 이런 데도 대한민국에 찾기도 어렵다, 이런 조건은. 그러니까 보니까 아까도 오전에 그 자리를 다, 다 이어보고 다 했는데 오전에 반응 안 하다가 오후 되니까 전신에 반응 다 하네요. 내가 놓친 것만 다 다섯 마리 넘게 놓친 것 같은데. 바이트 받은 거는 상당히 많아요. 의외로. 엄청 많아. 내가 랜딩한 게 한 세 마리 정도 되는 것 같은데.
지금 여기가 수위가 좀 찬 편이잖아요. 또 빠지면 어떨 것 같으세요?
수심 한 오십만 있어도 여름에는 그늘 밑에 있는데 많이 들어오거든, 큰 놈들이. 산란 끝나고 회복기 끝나고 이제 모든 게 끝나고 장마 전쯤 요 안에 여기도 보니까 좀 덩치 있는 애들이 있거든. 보니까 산란은 이미 슬쩍 지나가는 느낌이 들고, 탑정호를 자주 오신 분들은 잘 알 거야 아마, 그지? 내가 보니까 이거 들어갈 수 있는 공간도 몇 군데 없는데 의외로 처음 오시는 분들은 하여튼 너무 무리하지 말고 너무 깊숙이 이렇게 이동하려 하지 말고 그냥 내가 뭐 한 오십 미터만 와도 충분하니까 와가지고 헤비 커버에 얼마나 내가 캐스팅이 되느냐 이거부터 내 스스로를 검증을 한번 해보고 테크닉이 어느 정도 올라오고 나서 좀 안으로 들어와야 효과가 있지. 내가 캐스팅이 제약이 돼 있는 상태에서는 힘들거든, 들어와 봐야. 그 입구 같은 데서 연습 삼아서 해보면 자리가 많네 의외로. 그러니까 나는 이리 한번 쭉 들어오는 데까지 들어와 봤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아주 매력적이지 않은 포인트가 아닐까, 어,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또 와보고 싶은 포인트, 고삼지도 가보고 싶고 여기도 또 와보고 싶고.
그럼 나가면서 한 번씩 쳐보고.
그러니까 뭐 의미는 없는데 <laughs> 내가 심심해서 한번 이어볼 수는 있어. 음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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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
아, 차, 봐봐, 또 빠지지. 작은 애들, 작은 애들. 내가 탄력을 안 주고 끝까지 쭉 뽑았는데, 어.
물 한번 쉬고. <laughs>
자, 요런 애들, 아까 들어갈 때 숏 바이트 났던 애들.
음,
내가 한 마리는 좀 컸는데 요런 사이즈. 산란하고 상관없는 애들. 요래서 또 한 마리 잡는 거예요.
한번 껐다 갈까요?
아니, 가만히 있어봐, 가만히 있어봐. 아까 요, 요 입구 여기에, 여기 없다고? 여기 너무 좋은 자리던데, 요 자리. 콘크리트가 돼 있어갖고. 어, 요 자리. 아니, 내가 아까 이 자리에서 너무 하고 싶었거든. 아, 아, 조용히 던져야지. 저 보면, 그럼 요 안에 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, 그제? 요가 이제 끝자리거든. 그러니까 뭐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는데, 내 같은 경우는 이제 요런 자리를 굉장히 좋아하거든. 왔다. 있다, 있다, 있다. 왔다. 물고 있다, 물고 있다. 아, 터지겠는데, 이거. 느낌상. <laughs> 아짜! 내 좀 있어 보이지? 내 뭐라더노, 이거. 딱 있을 것 같아갖고, 아까, 아까부터 내가 펀칭을 하고 싶었거든? <laughs> 아, 진짜. 하, 그러니까 일 퍼센트의 데이터라도 써야 된다. 내가 한 마리라도 더 만나려고 하면 심하게 하려 했잖아. 내가 그래서 여기를 봐놓고 아까 들어갔거든. 그래서 내가 아까 펀칭 루어를 챙긴 게 이거 있는 것 때문에. 중간중간에 보면 이제 이런 구조가 분명히 있거든.
도로에 가까운 데는 있-
그렇지. 아니, 여기 봐봐라, 지금. 세 가지 콘크리트 구조물에 하나, 둘, 셋, 여기 봐봐. 여기는 끝자락이거든. 그러니까 얘들이 있을 수가 있다는 거지. 그러니까 요 한 가지를 내가 노린 거야. 봐봐. 내가 그 데이터라도 쓰시니까 이기라도 만난다, 이거. 요런 데는 보면 커버가 잘 돼 있잖아요. 들어갔는데 조금 있다 반응했거든. 그러니까 일 퍼센트의 확률을 어쩔 수 없습니다. 지금 특히 요런 데 오면 고기가 내가 한 마리라도 궁하면 방법이 없어. 안 궁할 때하고 궁할 때 틀리거든. 확률을 높이 가야 된다, 이거.
지금 거기 공하세요?
아니? 포인트가 아까웠어, 나는. 내가 왜 이런 걸 집어주려 하냐면, 이런 포인트를 그냥 지나가지 말라는 거예요. 이 구조물이 원체 잘 돼 있기 때문에. 또 왔다. 아, 짜치가 요 좀 들어있는가 봐. 또 왔다, 또 왔다. 또 왔다, 짜짜! 우와, 이번에 사이즈 크다. 자, 흥분하지 말고. 자, 고기는 봤지? 터져도 어쩔 수 없다마는 감았다. 늦어가지고. 사이즈 크다, 봐라. 있다, 이거. 야, 감았지만은 고기는 아직 있는데.
빠졌나? 빠졌다. 봐봐라. 이게 커버가 좀 힘들어. 요런 조건이. 누가 빠졌는데 사자급 되네. 아따, 이 라인이 정말 힘들다. 봐라. 지금 요 보면 요 찔레나무 있지? 요 뒤에. 봐라, 거기 있다 이거. 내가 랜딩은 못, 못 하더라도 도전을 해볼 수 있다 이거. 예? 딱 그거지. 아까 그 자리죠. 저런데 원래는 의외로 애들이 좀 들어오려면 많이 들어오거든. 아, 봐봐요. 딱 요런데. 좋은 자리라니까. 그러니까 고기 입장에서는 엄청 좋은 자리라요. 고기도 봐봐라. 누가 저게 던지겠나. 너무 좋은 조건을 이렇게 갖고 있다 보니까 지금 요 주변이 너무 좋아. 그러니까 못 잡아내더라도 커버에서 랜딩 하는 거 있다 이가. 아, 아, 안전적으로 하는 거. 그런 걸 좀 보여줘야지. 이 자리가 너무 좋아. 나무가 딱 있어요. 저기는 나, 조금 불편해. 햇빛이 들어오잖아. 여기는 안 들어오잖아. 여기는 분명히 저런, 저런 데보다는 아까 저기가 훨씬 좋아. 아마 있어도 여기 잘 안 붙어 있을 거예요. 저기에 붙어 있었지. 거기 양이 많은 거 더 모르지만 지금 양이 없을 때는 지금 여기는 햇빛이 투하가 되잖아. 안 좋아. 햇빛이 투하 안 되는 조건을 갖고 있어야 돼. 이제는 이제 햇빛이 안 들어오면서 그늘 시원한데 이제부터는 약간 살아있는 나무. 그렇지. 겨울에는 죽어있는 나무. 이런 데 보면 봐, 청태가 저 확 끼어 있지, 그지? 그러니까 이제 저런 데가 의외로 이제 겨울하고로 비, 빗대 봤을 때 좋지는 않다는 거지. 봐봐라. 내가 만약에 들어갈 때 쑤시잖아. 첫 판부터 끝났다. 뭐 촬영 필요 없다 이랬을 게 나오다가 이제 막판에 하니까 두 마리, 그죠? 두 마리나 본다 이거. 요만큼의 확률을 내가 그냥 지나치느냐 뭐 조금 더 해보느냐 이런 거 차이가 있는 거지. 본래 본 시즌에 큰 게 잘 안 나와요. 작은 애들이 빨리 먹이 사냥해 몸을 키워야 되니까 큰 애들보다 작은 애들이 더 많이 나대거든. 그게 이제 좀 마리수가 많아지면 이제 본 시즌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근데 여기는 캐스팅에 나름 재미가 있는 곳이다. 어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